지난달 강원도의 평균 기온이 십삼 점 구 도로 천구백칠십삼 년 관측 시작 이후 가장 높았습니다. 평균 풍속은 평년값을 크게 밑돌아 관측 이래 가장 약한 것으로 기록됐습니다. 기후변화 등으로 강원 동해안 수산물 지도 역시 빠르게 변하고 있습니다. 새로운 어종별 어구 지원 등 정책 변화도 시급해졌습니다. 저출산 문제가 심각한 가운데 일부 자치단체가 다자녀 혜택 기준을 기존 세 명에서 두 명으로 완화하는 등 사회적 인식과 관련 제도도 바뀌고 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홉 시 강원 뉴스입니다. 지난달 강원도는 역대 가장 따뜻한 사월로 기록됐습니다. 강원지방기상청은 지난달 강원도의 평균 기온은 십삼 점 구 도로 평년보다 삼 점 일 도 높았고 천구백칠십삼 년 관측 이래 가장 높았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따뜻한 남풍의 영향으로 분석됐는데 지난달 십사 일 정선 기온이 삼십이 점 이 도까지 오르는 등 곳에 따라 사월 최고기온 극값을 경신하기도 했습니다. 또 지난달 강원도 평균 풍속은 초속 일 점 칠 미터로 평년값인 초속 이 점 삼 미터를 크게 밑돌아 관측 이래 가장 약한 것으로 기록됐습니다.
강원 동해안 대표 수산물이라고 하면 대부분 오징어를 떠올리지만 실제로 가장 많이 잡히는 어종은 오징어가 아닌 방어입니다. 기후변화 등으로 수산물 지도가 빠르게 변한 결과인데 새로운 어종별 어구 지원 등 정책적인 변화도 시급해졌습니다. 정면구 기자가 보도합니다.
관광객이 즐겨 찾는 속초의 한 어항입니다. 삼십 년 넘는 경력의 이 어민은 우리 바다의 어족자원 변화가 갈수록 심화되고 있다고 말합니다.
지구 변화로 인해서 그 해양도 많은 변화가 있어요. 예, 그러다 보니까 예전에 잡히던 어종들이 거의 뭐 안 잡히다시피 하고 있죠.
실제로 지난해 기준 강원 동해안에서 가장 많이 잡힌 어종은 방어로 사천칠백칠십육 톤에 이릅니다. 한때 대표 어종으로 꼽힌 오징어는 천삼백육십오 톤으로 급감하면서 가자미와 붉은 대게, 양미리에 이어 오 위에 그쳤습니다. 십 년 전만 해도 방어 어획량은 천칠백이십팔 톤으로 오징어의 이십 퍼센트도 안 됐지만 이천십팔 년 이후 추월했습니다. 이렇게 기후변화 등으로 해양 생태계에도 변화가 있는 만큼 장기적으로 수산 정책도 바뀌어야 한다는 지적이 많습니다. 전문가들은 앞으로 어종 변화는 물론 잡는 해역과 시기 등도 달라지게 된다며 지속 가능한 어업을 위한 정책적 고민이 시급하다고 지적합니다. 특히 오징어 채낚기 어선이 갑자기 방어를 잡을 수 없는 것처럼 새로운 어종별 어구 지원과 어법 교육 등 구체적 방안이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우리 바다에서 잡히는 물고기의 종류가 달라졌는데 그 물고기를 잡을 수 있는 그 준비가 어민들한테 안 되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걸 누가 해줘야겠어요? 국가와 지자체가.
해양수산부가 기후변화 대응을 위한 수산 종합계획을 추진하는 가운데 자치단체 차원의 대책도 중요하다고 전문가들은 지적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정면구입니다.
우리나라는 오래전 초저출산 국가에 진입했습니다. 가임기 여성 한 명이 아이 한 명도 낳지 않는 시대가 된 건데요. 이제 다자녀 혜택 기준도 세 명에서 두 명으로 낮아지고 있습니다. 김보람 기자가 보도합니다.
강릉에서 여섯 살 난 쌍둥이 자매를 키우고 있는 이정희 씨. 과거에는 자녀를 두 명 이상 낳고 기르는 가정이 많았지만 이제는 드뭅니다. 지난해 말 기준 강원도 합계 출산율은 영 점 팔구 명으로 가임기 여성 한 명이 아이 한 명도 낳지 않는다는 겁니다. 상황이 이렇다 보니 이 씨도 스스로를 다자녀 가구라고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최근에 이제 좀 그런 생각을 가졌어요. 그 전까지는 그냥 첫째, 둘째 이렇게만 생각하고 다자녀는 당연히 셋 이상 이렇게만 생각을 하고 있었죠.
사회 인식이나 관련 제도도 덩달아 바뀌고 있습니다. 저출산 문제가 심각해지면서 다자녀 혜택 기준을 세 명에서 두 명으로 낮추는 자치단체가 늘고 있습니다. 동해시는 지난해 말부터 다자녀 기준을 두 명 이상으로 정하고 상수도 요금 할인 혜택 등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강릉시도 다자녀 혜택 기준과 지원 내용 등을 담은 조례를 오는 구월까지 제정할 계획입니다. 저출산 문제 해결과 정주 인구 증가에 도움을 준다고 판단한 겁니다.
세 자녀 기준 현재에는 연 한 천여 가구 정도 수혜를 받았다면 두 자녀로 기준이 완화된다면 한 세네 배 정도 수혜 가구가 늘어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일부 시군의 경우 다자녀 혜택 기준 완화에는 공감하고 사회적 인식 확산에 나서고 있지만 예산 확보 등의 문제로 실질적인 사업 시행에는 다소 시일이 걸릴 것으로 보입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김보라입니다.
특혜 의혹 논란 등으로 지난해 삭감된 이후 강원도교육청이 올해 다시 편성한 전자칠판 예산을 삭감해야 한다는 주장이 나왔습니다. 강원평화경제연구소는 오늘 특혜 의혹과 부당 지원 논란이 있는 전자칠판 보급 예산 백오십일억 원을 전액 삭감하고 지난해 십이월부터 진행 중인 특정 감사 결과를 강원도가 즉시 발표하라고 주장했습니다. 정의당 강원도당도 오늘 의혹투성이 전자칠판 사업 예산이 명확한 의혹 해명 없이 다시 등장했다며 도의회에서 전액 삭감하라고 밝혔습니다. 앞서 강원도교육청은 전자칠판 보급 예산 등 추경 예산안을 편성했으며 강원도의회 심의를 앞두고 있습니다. 춘천 의암호는 수도권 상수원이면서 지역 시민들에게 소중한 쉼터입니다. 그런데 이 호수가 온갖 쓰레기로 몸살을 앓고 있습니다. 그 현장을 이유진 기자가 돌아봤습니다.
춘천 도심호수인 의암호 바로 옆에 산책로입니다. 길을 따라 쓰레기가 가득합니다. 음식 배달 용기는 기본, 페트병에 아이스크림 포장지까지 종류도 다양합니다. 부유물과 뒤섞여 있습니다.
냄새도 나고 미관상 안 좋은 건 말할 것도 없고, 그리고 버린 걸 보면은 버려도 된다는 생각을 하는지 예, 점점 늘어나는 것 같아요, 쓰레기가.
호수 하류 쪽 산책로도 상황은 마찬가지입니다. 갈대밭 사이사이에 쓰레기가 가득합니다. 빛바랜 페트병에 다 삭은 스티로폼이 허다합니다. 농약병도 발견됩니다. 의암호 안쪽 섬에는 쓰레기가 얼마나 있는지 취재진이 직접 배를 타고 확인해 보겠습니다. 수풀이 우거진 곳마다 쓰레기가 가득합니다. 그 사이에서 새들이 먹이를 찾아 헤맵니다. 스티로폼을 쪼아대는 모습도 눈에 띕니다. 삼십 분도 안 돼 카누 한 척이 가득 찰 정도로 쓰레기가 모입니다.
잡목하고 그다음에 갈대 사이에 쓰레기가 많이 있습니다. 그 잡목과 갈대가 치워지지 않으면은 일반 저 같은 사람들이 치울 수 없는 상황입니다.
춘천시가 의암호 일대에서 걷어들이는 쓰레기는 한 해 백 톤 정도. 주워도 주워도 끝이 나질 않습니다.
올해는 그에 비해서 사업비도 좀 늘고 숲 속이나 이런 작업하기가 곤란한 구간은 고무보트를 활용해서 적극적으로 쓰레기 발생량을 줄일 예정입니다.
쓰레기장처럼 변해버린 도심호수. 누군가는 버리고 누군가는 줍고 악순환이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이유진입니다.
공약 이행을 위한 김진태 강원도지사의 재정 확보율이 십오 퍼센트라는 분석이 나왔습니다. 한국 매니페스토 실천본부가 발표한 이천십사 민선 팔 기 시도지사 교육감 공약 이행평가 결과를 보면 지난해 말 기준 김 지사의 공약사업 재정 확보율은 십오 퍼센트 정도에 머물러 전국 광역단체장 평균인 십팔 퍼센트를 밑돌았습니다. 한편 신경호 강원도교육감의 공약재정 집행률은 삼십칠 퍼센트로 시도교육감 평균보다 칠 퍼센트포인트 정도 높았습니다. 강릉 월화교 음악분수 공연이 이달부터 재개됐습니다. 강릉시는 올해 월화교 분수 공연에 음악 열 곡이 추가됐고 평일 오후 한 차례 더 운영되는 등 볼거리가 더 풍성해졌다고 설명했습니다. 월화교 분수 공연은 지난해 십이월부터 지난달까지 겨울철 배관 파손 등의 우려로 분수 없이 음악과 조명으로만 공연해왔습니다. 양양군이 국내 최대 연어회기 하천인 남대천의 생태 가치를 관광상품으로 개발합니다. 양양군은 남대천 관광상품인 연어들처럼 양양 남대천으로 올레가 강원도가 공모한 생태 녹색관광 활성화 사업 대상으로 최종 선정됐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 양양군은 이천이십오 년부터 이천이십칠 년까지 사업비 칠억 원을 투입해 남대천 연어 생태 탐방 프로그램 개발, 생태관광 해설사 운영, 친환경 탐방로 설치 등 체험관광 프로그램을 개발해 진행합니다. 국도 오십구 호선 구분 내리막길에서 승용차가 전복돼 한 명이 숨지고 두 명이 크게 다쳤습니다. 오늘 오후 한 시쯤 정선군 정선읍 덕우리 국도 오십구 호선에서 구분길을 내려가던 승용차가 도로변 경계석을 들이받고 도로 위를 굴러 운전자 일흔 살 A씨가 숨졌습니다. 또 함께 차에 탄 두 명이 머리 등을 크게 다쳐 병원으로 옮겨졌습니다. 강원도와 강원도시군이 농업인 경영비 부담 해소를 위해 농업용 면세유 구입비를 일부 지원합니다. 지원 대상은 트랙터와 콤바인 등 농업기계를 사용하기 위해 면세유류 구입카드를 발급받은 농업인과 농업법인으로 지원 희망자는 오는 삼십일 일까지 시군 행정복지센터에 신청해야 합니다. 신청 농가에는 휘발유와 경유, 등유 등 리터당 백오십 원씩 구입비가 정액 지원됩니다.
이상으로 아홉 시 강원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